네, 크라운 MC 조한진입니다. 잘 들리세요? 아, 네. 오늘 사장님들은 제 인생 최고의 강의를 들으실 거예요. 저는 정작 스폰서님만 계시면 긴장을 해서 강의를 잘 못하는데 지금 안 계세요. 오늘 좀 마음 놓고 강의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강의 듣는데 너무 놀라운 얘기를 들었어요. 전 여자분들한테 날개가 있는 게 좋은 분들이라서 날개가 있는 줄 알았더니 그게 좋지 않은 이유라는 게 또 처음 알았습니다. 어쨌든 날개가 달고 계신 많은 분들에게 심심한 사과의 말씀드리고요. 강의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PPT 좀 띄워주세요. 예. 뭐 드리고 싶은 얘기는 아주 간단하게는요, 돈 버는 방법에 대한 얘기인데 시간이 없어서 짧게 할게요. 지금 전 세계 최고 부자가 누군지 아시죠? 얘래요. 얘가 121조 번대요. 얘 뭐 하는 애인 줄 아세요? 아마존 CEO래요. 아마존은 뭐 하는 회사인 줄 아세요? 네, 유통회사입니다. 전 세계 많은 사람들이 제품을 제조해내고 있는데요. 그 제조한 제품들을 모아놓고 소비자와 연결시켜주는 일을 하고 있어요. 그 일을 해서 전 세계 최고 부자가 됐습니다. 결국에 유통업이라는 게 돈이 되고 있다는 얘기예요. 근데 얘는 회사를 만든 사람이잖아요. 이거 아무나 할 수 있는 거 아니죠? 그럼 개인 중에는 누가 요즘 돈을 많이 벌고 있나 봤더니 이런 거 하는 사람이래요. 대도서관이라는 사람인데요. 유튜버입니다. 자기 유튜브를 통해서요, 작년에 17억 원을 벌었대요. 유튜브 하면 제가 어떤 생각을 하고 있었냐면요, 유튜브라는 건 컨텐츠를 제작하게 된 새로운 사업이라고 생각했어요. 휴대폰 발달, 카메라 발달, 컨텐츠를 제작할 수 있는 사람이 많아졌고 그로 인해서 새로운 직업이 생겨나겠구나라고 생각했는데 이 사람이 정의한 유튜브는요, 유통의 혁명입니다. 컨텐츠의 혁명이 아니에요. 유통의 혁명이에요. 누구나 컨텐츠를 만들 수 있고 그걸 유통시킬 수 있는 장소가 유튜브래요. 기존에는요, 컨텐츠를 만들 수 있는 사람도 한정되었을 뿐만 아니라 컨텐츠를 유통시키는 건 방송사밖에 없다는 거죠. 근데 방송사를 통하지 않고도 내가 제작한 컨텐츠를 유통시킬 수 있는 곳이 유튜브래요. 결국 지금 나오는 모든 부자들은요, 유통과 관련돼 있습니다. 그 유통의 혁명이에요. 네트워크 마케팅은 그 중에 하나겠죠. 유통에 관련된 유통의 새로운 혁명이에요. 우리가 부자가 될 수 있는 이유는요, 우리도 그 유통과 관련된 일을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자, 로버트 기요사키 아시죠? 부자 아빠 가난한 아빠라는 책을 쓴 사람입니다. 저는 이 책을 군대에서 봤어요. 군대에서 봤는데 좀 놀라운 일들을 그 책에서 많이 봤어요. 아, 어떻게 하면 부자가 될 수 있구나를 굉장히 쉽게 이해할 수 있게 만든 책인 것 같아요. 다 읽어보셨죠? 뭐 이거 안 읽으신 분이 여기 계실 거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몇 분 계시죠? 네. 자, 이 사람이 얘기하는 부자는요, 저 왼쪽에서는 있을 수 없다는 거예요. 직장 생활, 자영업, 자영업이라는 건 결국 self employ거든요. 스스로가 노동 수익자가 되는 거예요. 이 두 가지 노동 수입으로는 절대 부자가 될 수 없다. 부자는 어떻게 된다? 오른쪽으로 와야 된다. 사업소득이요. 시스템으로 돈을 벌면서 많은 돈을 재투자하는 거죠. 투자로 인해서 돈이 돈을 벌게 하고 시스템이 돈을 벌게 하는 거예요. 이 두 가지 바퀴를 돌리는 사람들만이 부자가 될 수 있대요. 수입이 없으면요, 투자도 못합니다. 수입이 전혀 없는 100억 부자와요, 자본이 아직은 적은 10억 연봉자, 누가 더 돈을 쉽게 쓸까요? 10억 연봉자가 훨씬 더 돈을 쉽게 씁니다. 수입이 없는 100억 자산가는요, 이 100억이 줄어들 일만 남았죠. 근데 10억 연봉자는요, 5억씩 투자할 수 있어요. 내년에 또 벌 거니까. 이해되세요? 어쨌든 우리는 부자가 되기 위해서 투자해야 됩니다. 투자하려면 소득을 얻어야 돼요. 직장 소득으로는요, 절대 투자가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월급이 500만 원이에요. 한 달에 200만 원씩 저축하셨어요. 대단하십니다. 한 달에 200만 원 저축하면 대단한 거예요. 근데 1년 모으니까 2,400이에요. 10년 모으니까 2억 4천입니다. 2억 4천을 투자해야 됩니다. 주식이에요. 자, 주식에 투자해서 성공하면 10배가 된대요. 24억이요. 부자가 될 수 있네요. 근데 실패하면 빵원이 된대요. 투자할 수 있는 사람이 있을까요? 전 없다고 봅니다. 조금씩 모은 돈으로요, 사람들이 큰 리스크가 큰 곳에 투자하지 못해요. 리스크가 큰 곳에 투자하지 않으니까 높은 수익률을 가져갈 수가 없는 거죠. 근데 연봉이 10억이면요, 5억 투자해요. 잃으면 빵원이고요, 잘 되면 50억입니다. 부자 됐네요. 순식간에요. 이 부자가 되기 위해선 결국 이 오른쪽 두 가지를 해야 된다. 그 중에 우리는 지금 자본이 없으니까 첫 번째로 해야 될 건 뭐다? 시스템을 만드는 겁니다. 시스템 구축하는 건요, 아주 많은 것들이 필요하죠. 시스템 구축은 간단한 예로 들면 삼성 같은 회사 만드는 겁니다. 쉽죠? 뭐 현대자동차 이런 거. 쉬워요? 근데 이게 어려우니까 많은 사람들이 이것들을 임대하죠. 그게 프랜차이즈 사업이죠. 프랜차이즈도 얼마나 돈 많이 드는지 아시죠? 어마어마하게 듭니다. 맥도날드, 파리바게뜨, 우리가 하고 싶어하는 프랜차이즈는요, 너무 많이 들어요. 둘둘 치킨도 못해서 둘셋 치킨 이런 거 하시는 분 많이 봤어요. 둘둘은 비싸니까 하나 둘 치킨 이런 거 되게 많이 봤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제일 좋다고 얘기하는 건 이거예요. 시스템에 합류하는 거죠. 시간만 들이면 됩니다. 자본도 필요 없이, 기술도 필요 없이, 경험도 필요 없이, 경쟁력도 필요 없이 이 시스템에 합류하는 게 부자가 되는 유일한 길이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시스템 소득과 투자 소득만이 우리를 부자로 만들 수 있다를 이해하시면 됩니다. 보상 플랜은요, 제가 강의하는데 사실 지금 많이 이 마지막 강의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제가 이 강의를 영남권 세미나에서 했거든요. 제 강의가 좋았다면 9월달 아젠다에 제가 보상 플랜에 들어가 있어야 돼요.
스폰서님 한번 들으시고 저를 모든 보상 플랜 강의에서 빼버리셨어요. 그러니까 이게 썩 좋은 강의는 아닐 수 있어요, 사장님. 약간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근데 제가 실수했던 건 영남권에 신규분들이 많고 1박 2일 세미나는 브론즈 이상의 직급자가 많다라는 거예요. 약간 어려울 수도 있어요. 약간. 괜찮죠? 하실 수 있죠? 그리고 또 맨날 얘기하죠. 보상 플랜은 중요하다, 중요하지 않다? 저는 별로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하는 사람 중에 하나예요. 저 옛날 휴대폰 팔 때 얘기해드렸죠. 휴대폰 파는데요, 두 가지 핸드폰이 있었어요. 하나는 베가라는 핸드폰이에요. 지금 없죠? 그 베가라는 핸드폰은 한 대 팔면요, 105만 원 줬어요. 베가가 얼마인 줄 아세요? 95만 원이에요. 그러니까 이건 공짜로 줘도 10만 원이 남는 폰이에요. 아이폰은 얼마 주냐면요, 38만 원 줬어요. 원가는 98만 원. 자, 보상 플랜 어디가 더 좋아요? 그러면 둘 중에 하나만 파는 사업을 해야 된다고 어느 사업 하시겠어요? 네, 이 베가 하시는 분들이 망하기 좋은 분들이에요. 베가는 안 팔려요, 사장님. 베가는 안 사가요. 아이폰은 38만 원밖에 안 남지만 아이폰이 내일 출시됩니다 하면 사람들이 줄 서서 예약해요. 내일 몇 대 나와요? 20대밖에 안 나와요? 저 몇 번째예요? 저 50번째예요? 그거 언제 받을 수 있어요? 자기들이 물어봐요. 결국 사업성이라는 건 돈을 얼마 주냐 보상 플랜만 가지고는 설명할 수 없다라는 걸 먼저 설명드리고요. 그런데도 시크릿 사업이 좋은 이유에 대해서도 설명드릴 겁니다. 자, 우리는 바이너리를 얘기할 때요, breakaway와 항상 비교합니다. Breakaway랑 비교하는데 많은 사람들이 얘기할 때 이것만 얘기해요. 1번, 2번, 3번, 4번, 5번, 6번이 있는데 얘네들이 다 따로 들어가서 너네와는 공유되지 않아. 그러니까 이건 힘들어 라고 얘기하는데 힘든 건 그것뿐만이 아니에요. 그건 아주 단순한 얘기입니다. Breakaway 방식에서는요, 계속 조직들을 독립시켜야 됩니다. 독립된 조직이 나와도요, 나한테 올라오는 돈은 늘 똑같아요. 예를 들면 1,000만 원 이상의 매출을 하는 그룹을 분리 독립시키는데 그 그룹이 1,000만 원을 하든 1억을 하든 10억을 하든 100억을 하든 나한테 올라오는 돈은 거의 동일합니다. 결국 주극점이 있다는 얘기예요. 아주 큰 그룹이 있어도 작은 그룹에 독립을 시키지 못한다면 내 수입은 올라가지 않죠. 근데 보통 우리가 생각하는 바이너리를 그릴 때 1번, 2번, 3번, 4번, 5번, 6번을 그리면서 breakaway 하는 사람들이 이렇게 얘기해요. 두 줄 귀신도 못 맞춘다고. 두 줄은 너무나 어려운 거라고. 맞추기가 너무 힘들다고. 근데 생각해보면요, 하나의 큰 대실적이 있다면 나머지 1번과 5번까지의 그룹들을 한 그룹으로 묶을 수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바이너리 상에서는 이런 그림이 나오겠죠. 모든 내 나머지 사람들을요, 대실적 이외의 곳으로 몰아넣는 겁니다. 그 사람들만 몰아넣는 게 아니라 그들의 모든 그룹을 다 몰아넣어요. 이걸 하고서도 두 줄을 못 맞춘다라는 게 breakaway 하는 사람들이 어렵다고 하는 얘기들이에요. 두 줄을 맞추는 게 어려우면 여섯 줄을 어떻게 맞춰요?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이 바이너리 방식은요, 엄청나게 사업자들에게 유리한 방식이에요. 사업자들이 훨씬 더 많이 가져갈 수밖에 없는 방식을 쓰고 있기 때문에 우리의 바이너리가 대단하다, 엄청나다라고 얘기할 수밖에 없는 거죠. 이거 이해되시나요? 이 그림이 이해가 되셔야 돼요. 2번, 3번 이렇게 가지 않아요. 대부분 한쪽에 큰 실적과 반대쪽에 내 모든 역량을 다 쏟아넣는 거죠. 결국 한 줄 게임이 되는 거예요. 나중에는요. 자, 우리 회사의 네 가지 보상 플랜입니다. 1번, 2번, 3번, 4번이고요. 5번은 뭐 추가적으로 나오는 보너스겠죠. 자, 팀 커미션은요, 아주 간단합니다. 많은 분들이 하는 실수만 얘기해 드릴게요. 많은 분들이 이렇게 설명하세요. 2대 1로 차감한다. 1이 내가 갖고 2가 회사가 갖는다. 여기서 잘못된 얘기가 나온 거예요. 2를 회사가 가져가니까 사람들은 화가 나죠. 왜 나는 1 주고 너는 2를 가져가? 라고 생각을 한단 말이에요. 이게 표현적으로 쉽게 설명하기 위해서 사장님들이 2는 회사가 가져가고 1은 우리가 가져갑니다라고 얘기하지만, 그렇게 되면 타 회사가 1대1의 매칭을 썼을 땐 걔네 회사는 1밖에 안 가져가는 좋은 회사가 돼버리는 거예요. 자, 생각해보세요, 사장님. 1대1로 차감하는 게 좋아요? 2대1로 차감하는 게 좋아요? 3대1로 차감하는 게 좋아요? 몰라요. 몰라요. 이것만 가지고 몰라요. BV가, 아니 209만 원의 현금이 몇 BV로 환산되는지도 봐야겠죠. 보상 플랜이라는 건요, 한 가지 단서만 가지고 좋다 나쁘다를 평가할 수가 절대 없어요. 3대 1인데 BV가 높으면요, CV가 높으면요, 계산될 수 없는 거예요. 아주 복합적인 요소들이 종합적으로 관련돼 있기 때문에 한 가지 요소만 가지고 좋다 나쁘다를 얘기할 수가 없다고요. 1대1의 회사는 회사가 1만 가져간다? 아니, 절대 아니에요. 왜 우리 회사는 2대1이냐면요, 보상 플랜을 매출의 35% 안에서 나눠주기 위한 분배 방식이에요. 회사에. 2가 가져가는 게 아니에요. 정확히 얘기하면 총량 3에서 5%의 수당을 주는 게 우리 회사의 방식이에요. 작은 쪽 1에서 15%를 주는 게 아니라 총량 3에서 5%를 주는 게 우리 회사의 수당 플랜이라고요. 어렵죠? 죄송합니다. 그냥 뭐 나 혼자 화가 난 것 같아. 아니죠, 사장님? 다 이해되시고 있죠? 그리고 무한 이월되는 방식, 그리고 무한 대수를 가져가는 방식이에요. 대수 제한이 없기 때문에 글로벌 사업이 가능한 거예요. 대수 제한이 500대다. 500대 밖에 있는 외국 사람들은요, 나랑 만날 이유도 없어요. 브레이커웨이에서 가장 힘든 건 뭔지 아세요, 사장님? 옆으로 펴진다? 매출이 공유 안 된다? 아니요. 스폰서가 안 도와준다예요, 사장님. 분리 독립됐고요. 1,000만 원 이상을 치고 있고 100억을 치고 있는 팀을 내가 도와줘서 200억 된다고 내가 수입이 늘어나지가 않아요. 그래서 다른 방식에서는요, 스폰서 만나기가 그렇게 어려운 거예요. 우리 방식은 뭐가 좋은지 아세요, 사장님? 무한 공유 다 떠나서요, 내 바로 밑에 있는 사람이나 제일 끝에 있는 사람이나 나한테 수입이 똑같다는 거예요.
나는 그래서 내 두 줄 안에서 제일 열심히 하는 분만 도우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사장님들이 아주 높은 직급의 스폰서부터 바로 이 직급의 스폰서까지 계속 만날 수 있는 거예요. 그들에게 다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거예요. 바이너리의 가장 큰 장점이요? 전 그거라고 생각해요. 누가 누굴 돕는지에 대한 얘기. 최고 직급자를 만난다는 걸 상상도 못하는 회사도 있어요, 사장님. 크라운 직급자가 크라운 이상 직급자들을 바리케이트를 치는 회사도 있대요. 못 만나게. 프로모션으로 그분들과 사진 찍는 걸 건대요. 나는 지나가는데 사진을 그렇게 찍으시더라고요. 그렇죠? 그 차이점들이 있다고요. 가장 좋은 바이너리가 가장 좋은 이유는요, 그런 거예요. 밀접하게 같이 사업할 수 있다는 거. 이걸 이해하시면 좋습니다. 두 번째 매칭 보너스도 이해되시죠? 이게 다 아실 거라고 생각해요. 자, 팀 커미션에서만 적용되는 거고요. 내 직급이 올라갈수록 더 많은 사람들에게 추천 매칭을 받을 수 있다. 우리 회사의 가장 큰 장점은 나보다 높은 직급자가 내 하선에 있어도 그의 팀 커미션의 20%, 10%를 가져갈 수 있는 방식인 거죠. 그게 되게 좋은 겁니다. 그래서 이 추천 매칭 보너스가 있기 때문에 대실적과 소실적을 가리지 않고 도울 수 있는 스폰서가 생기는 거예요. 추천 매칭이 약하면 대실적을 도울 필요가 뭐가 있어요? 소실적만 가서 하면 되지. 내 팀 커미션을 많이 받아야 되는데. 근데 여기서는요, 팀 커미션이 적더라도 추천 매칭으로 보완되는 사람들이 엄청 많아요. 실제로 엄청 많습니다. 그래서 그 모든 리더들이요, 대와 소를 가리지 않고 도와요. 아무나 한 명 성공해라. 네 거 20만 먹어도 대박이다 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엄청 많은 거죠. 이해되세요? 자, 새로운 추천인을 또 추천할 때마다 새로운 1세대, 새로운 세대가 계속적으로 생성된다는 것도 또 하나의 장점입니다. 세 번째, 네 번째 보너스는요, 직급 성취 보너스입니다. 그리고 직급 유지 보너스요. 직급 유지 보너스는요, 큰 돈이 아니에요. 시크릿을 하다 보면 한 달에 한 번 나오고 플래티넘이나 다이아몬드 유지해도 160만 원밖에 안 나와요. 그러니까 다이아몬드 유지하시는 분들 보통 700에서 800 정도 주고 받아가시거든요. 700, 800 받다가 900 받는 거예요. 별로 그렇게 큰 의미가 부여되진 않아요. 근데 이 승급 보너스가 굉장히 유리한 거죠. 예전에요, N사가 있었어요. N사. N사 하면 너무 많죠? 네사, 내리사, 내땡움사 있었어요. 이제 알아들으셨죠? 그 회사가요, 승급 보너스가 엄청 높은 것처럼 광고했어요. 모든 SNS에요, 막 실버 정도 직급만 가도 몇백만 원이 나오는 거예요. 근데 규정을 봤거든요. 규정이 어떤지 아세요? 36개월 동안 분할해주고요. 36개월 중에 달성 못한 주차에는 주지 않아요. 36개월을 계속 그 직급 이상을 유지해야 그 돈을 다 받을 수 있어요. 근데 그렇게 따지면요, 결국에 우리 회사의 DYD랑 똑같다는 얘기예요. 근데 우리 회사의 DYD는 36개월 아니죠. 언제까지예요? 평생입니다. 사장님들이 평생 사업하는 동안 그 직급을 유지하면 계속 줘요. 그들이 얘기하는 승급 보너스는요, DYD의 3년치 합이었어요.
전혀 다른 거죠. 우리 회사의 승급 보너스는요, 정말 일회성으로 주어지고요, 뺏어가지 않습니다. 밖에 나가보면요, 다 반대급부 중에 그런 얘기 있어요. 반품 얘기 있죠? 니네 회사 다니다 반품하면 돈을 다 뺏긴다는데 그동안 번 돈 다 토해내야 된다는데 맞아? 그럼 나는 지금 그만두면 몇 억을 토해내야 되는 거예요. 말도 안 되는 얘기들이에요. 말도 안 되는 얘기들. 반품에 의한 매출 승급이 취소된 게 아닌 이상 절대 뺏어가지 않습니다. 한 번 준 승급은 무조건 다 받아가요. 이해되시죠? 사주합산이라는 걸 욕하는 사람들도 있더라고요. 사주합산 어렵대요. 자꾸 앞에 게 빠진대. 자꾸 사라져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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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직급에 가기가 너무 어렵대. 근데 모든 네트워크는 다 그래요, 사장님? 모든 네트워크는요, 내 매출이 꾸준히 상승하길 원해서 하는 거예요. 매출이 꾸준히 상승해야지만 내 직급도 꾸준히 상승하고 내 소득도 꾸준히 상승돼요. 이게 전제예요, 사장님. 보이세요, 그래프? 내 매출이 계속 올라야 돼요. 한 주라도 멈추면 안 됩니다. 계속 올라야지만 나는 승급하고 돈을 벌 수 있다고요. 근데 사주합산은요, 이것들을 극대화시키죠. 이렇게요. 그래프의 상승 곡선을 그려보세요, 사장님. 어떤 게 더 빠르게 올라가죠? 밑에가 더 빠르죠. 근데 사람들이 이거 걱정을 하잖아요. 중간에 매출이 빠지면 어떡해? 보세요. 타사는요, 3주차에 매출 빠진 순간 저 사람은 그때 직급이 없어요, 아예. 5주차에 매출이 떨어진 순간 저 사람이 직급도 떨어졌어요. 이걸 똑같이 사주합산에 적용해보면요, 직급은 그대로 가고요, 직급은 조금이라도 오릅니다. 사주합산 방식이 좋지 않다는 건 전혀 논리적이지가 않아요. 그냥 시크릿만 해보신 거예요. 시크릿만 해봤더니 자기 생각보다 어려웠어. 나가서 사주합산은 안 된다고 얘기해요. 그분은 저 위에 회사를 한번 갔다 오셔야 돼요. 한번 다녀오셔야 됩니다. 다녀와야 아, 시크릿 할 때 열심히 할 걸이라는 생각들을 하게 될 거예요. 이거 이해되세요? 이 그래프를 가지고 자신 있게 설명하셔야 돼요. 사주합산은요, 빠지는 구조가 아니라 더해지는 구조예요. 사주합산이 없으면 더 어려워요. 말도 안 되게 어려워지는 거예요. 매주 매주 계속적으로 저번 주보다 높은 볼륨을 쳐야 되는 거예요. 그게 훨씬 어렵죠, 사장님. 사주합산은요, 이어지는 볼륨들을 통해서 올라가기 때문에 훨씬 더 승급하기가 쉬운 구조라는 거예요. 이해되셨죠? 아주 똑똑한 분들이 지금 강의를 좋아하고 있어요. 네. 지금 내 강의가 안 좋다면 똑똑하지 않은 거예요. 자, 플래티넘 직급자, 이게 52주간 같은 직급을 유지했을 때 나오는 평균 소득입니다. 우리 회사에서 정말 52주 동안 플래티넘 유지하면요, 1억 이상의 연봉을 가져가실 수 있어요. 5억을 가져가시려면요, 52주간 다이아몬드 유지하시면 됩니다. 그럼 정말 5억 연봉에 도달할 수 있어요. 이건 뭐 승급 보너스 포함 안 된 거예요. 일반적인 사람들의 평균치를 낸 거기 때문에 승급 보너스를 포함하면 더 많이 올라갈 수도 있겠죠.
이걸 가는데 우리 목표가 결국에 처음 목표는 1억 링어는 아니겠어요? 내가 처음으로 1억을 벌어보는 그 순간 그게 플래티넘 유지로 가능하다 라면요, 앞으로 벌어질 일이에요. 지금 40에서 60BB auto ship을 하고 있는 사람들이 대부분입니다. 만약에 auto ship 인원으로 내가 플래티넘을 유지하려면 400명, 400명의 auto ship 인원이 필요하죠. 근데 아까 신제품 정보 들으셨나요? 7.2의 제품을 혹시 지금도 미리 광고해 보신 분이 계신가요? 그 제품의 피드백은 어떻던가요? 대박인가요? 먹어본 사람들의 거의 60, 70%가요, 저한테 피드백이 옵니다. 이거 대박이야. 나 또 먹을래. 어떻게 구해? 기다려. 미국에서 시켜야 되니까. 이렇게 <laughs> 지금 플로우가 그렇게 진행되고 있어요. 너 기다려. 딱 기다려. 이게요, 새로운 제품들이 계속 나오네요. 남자의 화장품들부터 계속적인 새로운 제품들. 개인이 구매하는 BV가 올라간다고요. 한 가정에서 우리 시크릿 제품을 쓸 수 있는 구매력이 올라간다고요. 구매할 게 많아지잖아요. 그동안 우리가 다른 곳에서 구매했던 모든 제품들이 이 안에 들어온다면요. 영양제만으로 저 수치가 벌써 2배, 3배가 된다면요. 만약에 40명, 40명으로 플래티넘을 유지할 수 있다면 40명, 40명 추천해서 플래티넘 유지하고 1억 연봉을 벌 수 있는 사람들이 나온다면요. 그들이 현실화된다면요. 그게 전 세계로 퍼진다면요. 그게 60억 인구한테 전달된다면요. 사장님들한테 몇 명이 들어올까요? 어마어마한 소득을 받을 겁니다. 어마어마한 소득. 여기 계신 분들은요, 나중에 와우팩이나 팩 단위 사업이 아니라요, auto ship만으로도 억대 연봉을 받는 사람들이 될 겁니다. 여기 계신 모두는요. 못 알아듣는 몇 분 빼고요. 우리가 그동안 알던 것들로 돈을 벌지 못하는 시대가 되고 있습니다. 제조업은 없어질 거예요. 누구나 다 알고 있는 사실이죠. 제조업은 없어질 겁니다. 아니, 제조업은 되게 많아질 거예요. 되게 많아진 제조업 많은 상품들이요, 소비자한테 가는 그 길이 유통입니다. 제품은 엄청나게 쏟아질 겁니다. 수많은 제품들이요. 아이디어만 있으면 누구나 제품을 만들 수 있는 시대가 올 거예요. 그게 3D 프린터가 하는 일이잖아요. 아이디어만 있으면 제품은 쏟아진다고요. 쏟아진 제품을 누가 쓸 거냐고요. 어떻게 쓸 거냐고요. 누구에게 살 거냐고요. 그 과정에 우리가 있을 겁니다. 그 과정을 선점하시는 분들이 부자가 될 겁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